자, 반갑습니다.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유월 십삼일 오후 열두 시 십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두말하지 않고 수익률부터 바로 공개할게요. 자, 이더리움, 도지코인, 리플, 폴리메쉬, 카이버 네트워크, 스택스 등등등 전부 설명서 무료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인데요. 특히 어제 정보방과 영상에서 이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렸었던 이 카이버 네트워크 말씀드렸듯이 단기 급등 쏴주면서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월요일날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이 스택스 또한 단기 급등 나와주면서 수익 챙겨드렸는데요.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이런 급등 종목들과 타점과 대응법은 영상보다 빠르게 여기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무료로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자, 코앞으로 다가온 알트코인 불장 지금부터 미리 매집해 두어야 하니까요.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바로 폴리메쉬인데요. 단기 수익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 챙겨드린 종목이죠. 자, 천만 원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벌써 이백만 원의 수익금을 챙기셨던 겁니다. 자, 이번에도 타점 한 번 더 잡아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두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이전 관점은 아래쪽 박스권, 이 박스권에서 여기 보이는 이 칠백칠 원 단기 주요 매물대까지 급등 나와줄 거니까 무조건 수익 챙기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이 칠백칠 원 위쪽에 안착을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연속 삼 일 캔들 이거 보시면 캔들의 윗꼬리가 계속해서 돌파 테스트를 해주고 있고 오늘은 캔들의 몸통까지 지지를 받으려고 하고 있죠. 그만큼 지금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집중해서 잘 따라오세요. 캔들 아래쪽에 보이시는 여기 빨간색 선 오일선, 그리고 주황색 이십일선, 그리고 노란색 육십일선, 단기와 중기 이평선들을 보시게 되면 아주 이상적인 골든 크로스가 나와준 상황입니다. 또한 고르게 정배열되어 폴리메쉬의 상승 추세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거래량도 같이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삼월부터 쌓인 이런 거래량들을 보시게 되면 여기 전혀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죠. 세력들이 개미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전형적인 가짜 하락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제가 잡아드린 매수 타점에서 매수하신 이후에 분할 매도하여 물량이 남아 있으신 분들이나 폴리메쉬 처음 매수하시는 분들은 지금의 자리에서 전고점 부근인 여기 보이는 천 원까지 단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겁니다. 자, 어제는 씨피아이 에프오엠씨 발표가 있었죠. 오늘 밤에는 생산자 물가지수인 피피아이까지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 엄청난 변동성이 예상되는데요. 영상은 녹화 업로드까지 시간 갭이 많이 발생하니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를 따라 나서지 마시고 정보방을 통해서 이 실시간 대응이란 걸 하시길 바랍니다. 자, 코인 시장은 특히 유동성이 높다 보니 실시간 대응이 필수입니다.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이나 물려있는 종목들이 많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셔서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셔가지고 보유 종목 진단이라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금일의 영상 폴리메쉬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